안녕하세요. 레이븐 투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글로벌 서버가 오픈을 했는데요. 저도 이제 캐릭터를 생성해서 게임을 시작했는데요. 지금 이제 오픈한 지 약 한 열 시간 정도 지났고요. 지금 레벨 삼십육에 공격력 오십삼, 방어력 칠십칠, 그리고 명중률 백삼십팔까지 올렸고요. 제가 있는 서버에서 랭킹은 지금 삼십사 위 정도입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무과금으로 지금 캐릭터를 키우고 있습니다. 레이븐투가 이전에 한국에서 오픈했을 때하고 비교해서 완전 혜자스럽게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시작부터 푸시 보상으로 희귀성의를 주고 시작하거든요. 그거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캐릭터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처럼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완전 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실제 여기 노아 글로벌 서버에 맞춰가지고 성장에 도움되는 꿀팁을 한번 또 정리해 봤습니다. 참고로 글로벌 서버가 나오기 전에 전반적으로 무소과금 유저분들이 어떻게 이제 성장하면 될지는 이전 영상으로 정보를 드렸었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우측 링크 클릭해서 먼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럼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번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게임을 시작하시면 우편 보상으로 희귀성의를 바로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무과금 하시는 분들도 시작부터 희귀성의로 변신해서 바로 시작을 하실 수 있어요. 레이븐투라는 게임이 성의에 따라서 스펙 차이가 정말 크게 갈리거든요. 그래서 희귀성의로 시작을 하면 초반 레벨업이 막히지 않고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이전에 무과금을 했을 때는 희귀성의도 바로 얻지 못해가지고 초반부터 성장이 상당히 어려웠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글로벌 서버는 확실히 좀 혜자스럽게 나왔고요. 그리고 또 하나로 여기 신입 특무대 지원 작전을 하면 희귀 무기, 장갑, 팔찌, 그리고 사막까지 무료로 다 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여기 십오 레벨에 계승자의 건틀렛을 주고 있고 이십 레벨에 희귀 계승자의 무기 선택 상자를 하나 주고요. 그리고 삼십 레벨 되면 희귀 사역마를 줍니다. 그래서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도 희귀 무기와 장갑 그리고 팔찌를 시작부터 착용하실 수 있고요. 초반 성장의 필수인 희귀성의 사역마와 기본 장비들을 지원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신구 제작 미션이 있는데 여기서는 상급 보석 삼십 개와 상급철 열다섯 개를 줍니다. 레벨 삼십 이상과 특무대만 진행을 하시면 바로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테라몬드도 삼십 개를 주거든요. 저는 저 이벤트를 좀 뒤에 확인해가지고 여기 계승자의 투구를 이미 제작을 해서 테라몬드가 지금 이십 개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방어구를 제작하시면 안 되고요. 이걸 가지고 장신구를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장신구 중에서 반지를 제작하시면 되고요. 딱 반지가 이 상급 보석 삼십 개와 상급철 열다섯 개, 테라몬드 삼십 개, 그리고 골드 육십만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방어구를 안 만들었으면 바로 반지를 하나 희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반지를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장비 상점에 가시면 일반 무기와 방어구, 장신구들을 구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기를 만약에 다 구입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격력 일을 만들 수가 있고, 방어구를 다 구입하시면 최대 에이치피 물약 소지 개수 열 개를 이렇게 컬렉션을 등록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입을 해서 명중작을 하셔야 되고요.
아, 지금 방금 특무대 레벨이 오 레벨이 되면서 테라몬드가 또 생겼거든요. 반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골드가 좀 부족하긴 하네요. 이거는 제 생각에 이제 던전 돌다 보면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반지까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이미 장신구들을 강화를 좀 해놨는데 구입을 하시면 이제 중복해서 이렇게 귀걸이를 가지게 될 거잖아요. 이거를 이제 강화하시면서 강화 수치를 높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목걸이 빼고는 다 강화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처음 이제 시작하시면 무기 강화석하고 방어 강화석이 있는데 장신구 강화석은 없으실 거예요. 그거는 제작으로 만드실 수 있고, 여기 제작에 가시면 무기 강화석 하나와 방어 강화석 하나, 그리고 골드 삼만으로 장신구 강화석 하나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 골드를 좀 모아야 되긴 하지만 하나 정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만들어서 보시면 이제 반지가 삼, 이로 쓰고 있고 이 강짜리 요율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거를 강화를 해서 네, 이렇게 성공을 하면 이제 삼이 되는 거죠. 이게 보시면 일에서 이 강 가는데 칠십오 퍼센트고 이에서 삼 가는데 육십오 퍼센트, 삼에서 사 가는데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오, 오로 가는 데는 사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장신구가 강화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장신구를 활용해서 명중을 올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올리면 또 명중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반지하고 팔찌하고 귀걸이를 강화하면 명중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제가 벨트도 올려야 된다라고 했던 이유가, 벨트는 이제 강화하면 피해 감소가 올라갑니다. 이 피해 감소가 reduction 같은 경우라서 사냥 유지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래서 벨트도 같이 강화를 해주셔야 되고요. 목걸이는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목걸이는 이제 최대 에이치피가 올라가기 때문에 제일 후순위로 그냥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스킬 주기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아마 초반에 이제 스킬 상인을 통해서 배우게 되면 초반에 엠피가 좀 부족하실 거예요. 상단에 스킬 창을 여시면 이렇게 스킬들이 나오는데, 스킬을 클릭하면 왼쪽에 이렇게 팝업창이 뜨는데 여기 하단에 자동 사냥 주기 사용이 있습니다. 자동 사냥을 하면 따로 주기 없이 여기 대기 시간에 맞춰 가지고 스킬을 계속 쓴다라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현재 본인이 엠피가 계속 부족하신 분들은 이 주기를 계속 조금씩 바꿔가면서 스킬 세팅을 좀 바꾸셔야 돼요. 결국에는 사냥을 빠르게 진행하려면 스킬을 자주 사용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엠피 회복을 올리셔야 됩니다. 엠피 회복을 가장 빠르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사역마를 뽑으시면 되고요. 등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엠피 회복이 높아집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쓰고 있는 희귀에는 엠피 회복이 없는데 뭐 개중에는 이렇게 엠피 회복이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용으로 가면 엠피 회복이 더 높아지죠. 이런 식으로 사역마로 엠피 회복을 또 높일 수가 있고요. 근데 사역마는 아무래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거보다 더 쉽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컬렉션입니다. 컬렉션 여기 필터를 눌러서 보조에 가시면 엠피 회복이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일반템들 가지고도 엠피 회복 올릴 수 있고, 처음에 이제 바로 이렇게 쉽게 올릴 수 있는 컬렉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찾아서 올리시면 됩니다. 오 강도 다 안전 강화이기 때문에 이것도 쉽게 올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삼십오 레벨이 되면 스텔라가 이제 오픈이 되는데, 스텔라 증폭을 통해서도 엠피 회복을 높일 수 있어요. 뭐 이거는 이제 초반에는 못 하시겠지만 나중에 이제 스텔라 증폭이 좀 높아지면 여기 스텔라 증폭 이 단계에서부터 여기 삼 번 능력에 엠피 회복이 붙고요.
많이 붙으면 엠피 회복 육까지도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컬렉션인데, 컬렉션은 일단 무조건 명중이 일 순위예요. 그 다음으로 이제 공격력을 이 순위로 하시면 되고요. 그거 외에도 중요한 스탯들이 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피해 감소도 중요하고요. 하고 엠피 회복도 중요하고 당연히 방어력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피브이피가 아니라 피브이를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 피해나 이런 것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 몬스터 피해, 감소, 증폭 같은 것들도 다 챙겨가시면 좋아요. 명중, 공격력, 저는 이제 원거리니까 원거리 명중, 원거리 공격력, 그리고 이 무기 공격도 중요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필터를 거시면 이렇게 다 나오는데, 이것들을 즐겨찾기 하셔가지고 컬렉션을 등록하면 좋아요. 여기 즐겨찾기 일가 등록을 하시면 한 번에 삼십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거든요. 계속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게 삼십 개니까 계속해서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눌러서 즐겨찾기에 등록할 컬렉션이 없습니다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 등록을 해주시면 이제 즐겨찾기에 이렇게 등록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걸 먼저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다섯 번째로 이제 다이아를 벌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레이븐 투 같은 경우는 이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재료템들이 상당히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보석하고 목재가 좀 비싸고요. 그 다음으로 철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이 세 개가 나오는 필드 사냥터에서 파밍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경험치 던전 일 단계로 들어가신 다음에 요, 여기서는 이제 테라몬드와 광화석을 이제 줘요. 이거를 이제 파밍해가지고 또 파시면 되고요. 지금 테라몬드 이거 하나가 삼 점 삼인데 이거는 지금 엄청 싸게 지금 세팅되어 있긴 하네요. 그거 외에도 이렇게 보석하고 철이나 목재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 목재가 왜 비싸냐면 나중에 스텔라 증폭이 나오면 이 증폭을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 교체하는 아이템을 이 목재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목재가 좀 비싼 편인 거고요. 그리고 이외에 제가 이제 컬렉션 이런 것들이 먹었을 때 가격이 또 비싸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레벨업해서 남들보다 상위 사냥터에서 파밍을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저렙 사냥터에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템들은 가격이 금방 떨어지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방군의 귀걸이는 십 다이아고 빛바랜 귀걸이는 백 다이아잖아요. 뭐 이거는 좀 가격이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고렙 사냥터에서 나오는 장비템들은 이제 과금러들은 빨리 그거를 구입해가지고 초반에 이렇게 가격이 좀 비싸고, 그래서 남들보다 좀 빠르게 상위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는 게 좀 중요하고요. 여섯 번째로 부캐를 키우는 건데, 부캐는 언제 키우시면 되냐면 메인 퀘스트가 막히는 구간이 오면 빈슬롯 한 개를 오픈해서 부캐를 선정하시면 돼요. 창고를 통해 가지고 장비 같은 것들을 다 넘기시면 되고요. 그리고 성의하고 사역마도 모두 공유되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골드나 강화석 그리고 각인의 정수 같은 것들을 수급을 할 수 있어요. 이제 세 번째부터는 슬롯을 뚫어야 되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천 다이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거를 당장 오픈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조금 이제 여유가 있을 때 하나씩 오픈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당장에는 다이아를 가지고 장비를 맞추는 게 더 유리하고요. 영광의 주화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인장 상자를 많이 구입을 했어요.
길드 기부를 하면 하루에 백육십 인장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매일 구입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걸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가 여기 특별한 각인의 정수 상자하고 특무대 마정서 상자가 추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이제 천 영광의 주화로 구입을 할 수 있고요. 어, 최소 오천 개부터 최대 오천 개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거를 구입하시면 빠르게 시그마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저걸 모아서 각인의 정수 상자부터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헌신의 주화 같은 경우는 여기 무기상자나 여기 재료템들은 절대 구입하시면 안 되고요. 이거는 계속 모으셔서 성인의 사용마를 구입하셔야 되고 사천을 모아서 스킬도 하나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신의 주화는 계속해서 모으는 게 중요하고요. 특히 주화를 이용해서 구입할 수 있는 뽑기나 합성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주화를 꾸준히 모아가지고 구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저는 이 글로벌 서버는 무과금으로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무과금으로 정말 빠르게 성장하는 여러가지 팁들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상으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